2019 동대문구 혁신교육축제가 19일 용두근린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동대문구 혁신교육축제는 청소년과 교사, 학부모, 마을교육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참여해 혁신교육사업 성과를 공유하고 혁신교육에 대한 공감대를 마련하기 위해 준비됐습니다. 23개 팀이 참가한 이날 축제에서는 25개의 부스를 운영해 청소년들의 다양한 동아리 활동 전시, 환경생태, 전래놀이, 사람책을 빌려드립니다, 개운죽 꿈나무 만들기 등 알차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오후 2시부터는 9개의 청소년 동아리팀이 준비한 밴드, 치어리딩, 합창, 힙합 공연 등으로 청소년들의 끼와 에너지를 발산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은 이번 축제를 통해 혁신교육의 저변을 넓히고 온 마을이 함께 교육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